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아이님, 마마님.
크라운님.
Four, three, two, one.
얼마나 많이
머리 돌려요. 아, 어디로 돌려?
먼저 이동 준비.
쫄
가운데 이동.
크라운 뒤로, 뒤로, 크라운 뒤로 와요.
처리하세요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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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머지 대기. 이동. 어, 쭉 빠지세요. 오케이. 아, 앞으로.
바닥 피하세요.
더 나가요. 아.
뒤로 가세요. 균형님, 노래님.
앞으로 가요. 앞으로 가요. 개인님. 더 붙어요. 거, 거미줄. 거미줄? <laughs> 거미줄.
님이 아이님.
<laughs> 우리 그냥 여기 있어야 되겠는데?
님이 아니라
<laughs> 못 가겠는데?
예.
지금 걸리는 부식 대상자 나갈 준비를 생각해야 돼요. 뒤로 올라가지 마요.
소마님, 아이님, 아, 더 붙으면 안 돼요?
우리
아니, 둘이서 붙는 게 아니라 냄새 쪽으로.
준비.
네, 오케이.
쫄 처리하세요.
대기, 대기, 대기. 나가지 마요, 아직.
대기, 대기. 가지 말고 누가 가?
이동. 쭉 나가요, 쭉. 쭉 나가요, 멀리. 나갔다가 들어가요.
오케이.
이번 고충 제가 할게요.
바닥 피하세요.
Four,
굿. 지금
됐어요.
three, two, one.
되게 좋아요. 빨리 여유 있으면은 보손 준비.
<laughs> 자, 또 냄새를 뺄게.
이게 우측으로 올라가요.
됐어요. 냄새는 항상
우측으로 올라가.
진짜 내가 거미줄 안 걸리니까 너무 행복하다.
이렇게 자리 잡아줘.
제가 콘지님한테, 아, 에피님한테 넣을 테니까 제랄님이 콘지님한테 여유 있으면 넣어주세요. 지금.
잠시 후 광역 피해.
앞으로 붙으세요, 더. 너무 멀면 데미지가 많다니까.
굿, 아, 좋았어요.
아, 제랄님 죽으시겠다.
숨을 곳을 찾으세요.
죽으셨네.
그리고 밟으면 역전.
반니님 가서 바로 도발.
이번에 그거 난폭한 바람만 안 죽고 잘 버티시면은 어떻게 될 것 같거든.
아씨, 누가 나, 나 끝나.
점프입니다.
바닥 피하세요.
오케이.
좀 다 했고.
일님, 통계님 네모로, 네모로.
머리 돌려주고 머리 살짝 돌려줘요. 바니님, 바니님. 방금 너무 일찍 켰잖아.
보스 맞지 마요. 반님
보스 도발.
시아님 탱 들어가실 거죠?
오케이.
네, 제가 먼저 도발할게요.
발,
개인 생존기 쓰세요.
머리 앞에 조심하세요.
발토 할퀴기 도발할게요 그냥.
네.
밀쳐내기.
아이고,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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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
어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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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조심.
머리 방향 조심.
머리 피해요. 죽지 말고. 아이고, 다 죽었어.
아이고.
도발을 반대에서 해가지고.
아, 돈 진행해버렸나 보네요.
아니, 계속해요.
아, 아.
네모로, 회오리 네모. 통계님 끝까지 네모로.
그만하는 거예요.
다 같이 맞고요. 다 같이.
보스 도발.
균형님 빼고.
제 제가 평온
많이 아플 거예요.
예.
균형님은 들어가지 마요.
저 빠져 있어요. 네. 평온 올리고 있어요.
예.
예.
아 뭐 이거 못 버티는데. 아.
아, 통계님 다시.
이게 많이 죽어서 그래.
다시 네모. 통계님이랑 나와.
아이고, 돌아가셨다.
그리고 통계님.
밀쳐내기.
죽어요? 뛰어내릴게요.
네.
시안이 아까 제가 말씀한 게 이게 철수 얘가 철수 쓰잖아요.
Four, three, two, one.
네.
그래서 아마 다이아랑 여기 사이에서만 와리가리 이 여기서만 와리가리.